He is on primary, B is on. 전설이 되려는 한 남자를 소개해줄 테니 다 이리로. 연기처럼 왔다 사라지는 매직, 중절모의 양복 so romantic, antique한 분위기에 사랑하는 방식이 구식. No, it's classic.
새로 닦은 구두 머리 위 꽃가루 주먹 치명적이야 애들은 집에 가 짐싸. 이 밤은 내가 접수 내 이름은 명수. Hey baby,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싫으면 아가씨. Oh yeah.
아가씨.
Baby baby.
찐빵 사고 있어요.
아가씨.
아가씨.
Get it?
주세요.
화난 게 아니야. 난 시크한 거. 내게 반한 것 같아. 그냥 윙크한 거야. 엑소처럼 으르렁대. 화려한 밤을 걷는데 상남자 여의도신. 그녀는 내가 접수 내 이름은 명수. Hey baby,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싫으면 아가씨. Yeah.
아가씨.
Baby baby. 아가씨.
아가씨. 댄스. 우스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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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러운 춤을 춰. 우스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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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러운 남자. 우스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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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러운 춤을 춰. 이 밤을 구워 삶을수록 더 굶주리.
이거 선물이에요.
고마워. 어, 뭐 이렇게 무거워. 여기 앉아봐.
아, 여기서 찍어요?
응.
제가 첫 번째예요?
어. 빨리 앉아봐.
대박.
학교 어디 붙었죠?
네. 국민대학교 영상디자인학과.
와우. 준비했던 학교 중에 제일 최고의 학교로 갔네.
네.
어디를 제일 가고 싶었어요?
국민대학교 제일 가고 싶었어요.
제일 원업이었나요?
네.
다음 이 등은?
이 등은 세종대학교, 삼 등은 홍익대 영상애니메이션.
삼 등은? 홍대? 홍대, 홍대 지금 일 차 됐잖아.
네.
근데 시험은 보러 갔었지.
네, 맞아요.
근데 어차피 빠지겠네.
이, 아, 근데 그 면접을, 홍대 면접을 제가 잘 못 보고 와서 <laughs> 붙을지.
응. 응. 만약에 붙으면, 붙어도 무조건 빠지는 거잖아.
네.
응.
국민대 붙었을 때 생생하게 알려주세요.
아, 이게 그, 뭐지? 그 다섯 시에 결과가 나왔는데 제가 네 시 사십 분에 일어났거든요.
음, 음, 저녁에?
근데 국민대가 네, 다섯 시에 나오는지 몰랐어요.
네.
그냥 그 당일 아침에 나오는 줄 알고.
음, 음,
근데 그 핸드폰 배터리 때문에 꺼져 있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그걸 키면은 아, 부재중 떠 있을까?
음.
막 이렇게 내가 합격했을, 네, 합격했을까?
아, 나한테, 나한테, 어.
약간 그런, 그런 기대를 좀 했었는데 다섯 시에 결과가 나온다고 알아서 이제 다섯 시만을 기다리고 있었죠.
음, 음,
근데 딱 이제 수험번호 치는 순간 그 전 불합격이 세 글자니까 불합격이 당연히 나올 줄 알았는데 딱 두 글자만 보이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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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이게 진짜 맞나? 이게 합격이 진짜 맞나? 이러면서 계속 봤어요, 핸드폰을.
음,
근데 진짜 맞더라고요.
음.
그래서 바로 엄마 아빠한테 전화하고.
그니까 내가 전화했는데 안 받더라고. 왜냐면 내가 맨 처음으로 너 걸 쳤거든?
<laughs> 네.
핸드폰 번호도 쳐야 되잖아. 근데 바로 합격 이렇게 떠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어.
네.
나 완전 소리 질렀잖아.
너무 떨려가지고 그때 사나쌤한테 전화하는데도 계속 떨리고.
응. 너 울고 있는 것 같던데?
네. <laughs> 아, 어, 울지는 않았고 그냥 너무 신기했어요.
울었어? 응. 응.
계속 이게 맞나?
응. 부모님 반응은 어떠셨어요?
이게 내가 부모님 너무 좋아하셨죠. 엄마도 너무 좋아하시고 아빠도, 아빠도 이제, 이제 시작이니까,
응. 응.
시작이니까 겸손해지라고.
오, 붙었는데 딱 듣고 나서.
네, 네, 자만하지 말라고 해가지고 진정이 됐었어요.
어. 오. 그래서 자만 안 했나요?
아니요.
자만 했어?
<laughs> 네, 네, 자랑하러 다니고
뭐 친구들한테 얘기했나요? 친구들한테 얘기했더니 친구들 반응이 뭐래? 어때?
장하대요. 기특하대요.
오. 국민대 전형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아, 국민대는, 어, 실기랑 면접이랑 포트폴리오 이 세 가지를 같이 보는 학교인데, 어, 실기는 그 스토리보드나 만화 그런 걸 그려서 이제 계속 기출문제 풀면서 성민쌤이 많이 봐주셨었거든요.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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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거 계속 준비하고 또 이제 바로 전날에 면접 준비하고 지원 동기랑, 어, 이 학교에 뭘 배우고 싶은지, 툴은 뭐 다룰 수 있는지 그런 거 준비를 하고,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포트폴리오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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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영상과 관련돼서 아, 제가 그 미리 국민대학교 커리큘럼을 많이 봤었거든요.
응, 응.
그 막 한국 문화 이런 거 배우고 브이에프엑스 배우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네, 한국 문화 사 학년 졸업 전시회 배우고 삼 학년 때 막 브이에프엑스, 스토리텔링 뭐 애니메이션 이런 거 배우는데 그거에 맞게 포트폴리오를 많이 공을 들였어요.
한국 문화? 응. 어, 어, 어. 응. 응. 그러면 국민대 처음 준비할 때, 기, 그 실기 준비할 때는 어땠어요?
아, 그 되게 어려웠어요.
응,
처음 그 만화를 그렸어 봐가지고 처음에 그렸을 때 누구였지? 송구쌤이 기안팔사가 그린 줄 알았다고 <laughs> 그렇게 약간 농담 아닌 농담을 해주셨어가지고 근데 전 되게 재미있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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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만화 그리는 게.
음. 그 패턴 받았을 때는 어땠나요? 응,
저는 너무 좋았어요. 그리는 걸 되게 좋아하고 저랑 너무 잘 맞는 패턴을 주셔서 저는 진짜 열심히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응, 응. 어떤 준비 때문에 국민대를 붙은 것 같나요?
어, 되게 엄청 다양하게 준비를 많이 했었는데
여러 준비를 많이 했잖아. 응,
그러니까 그 포트폴리오에 내가 이만큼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내가 이렇게 다양하게 영상을 다룰 줄 안다.
응, 응.
그거를 많이 어필하려고 했었는데 그게 교수님한테 통한 것 같아요.
음, 시험 날에 실기 주제를 바꾸면 어땠나요?
그 어느 늦은 저녁인가 한강 시가 나왔는데 밥과 관련된 시였어요.
응,
근데 제가 전적대에서 밥심이라는 그 전시 디자인 문화 콘텐츠 그런 걸 했었는데 그거랑 좀 연결성이 많이 있었고
응. 문, 너, 너가 푼 게?
네, 밥심 약간 한국인의 정서, 밥심 약간 그런 거 많이 그 관련해서 했었는데 그게 약간 비슷한 주제로 나왔어서
응, 응,
그래서 제가 아는 상식들을 다 끌어 모아가지고 시험을 쳤던 것 같아요.
응.
근데
어떤 상식을 넣었죠?
그 약간 어떻게 해야 이 제가 그 여섯 컷을 그렸거든요. 스토리보드 여섯 컷을 그렸는데 네, 컷수는 자유였는데 문제가 십 분 내외 영상을 그리라 그랬어요.
응, 응, 응. 컷은 자유였나? 응, 응,
근데 십 분 내외면 아 이거 무조건 컷수 많이 그린 사람이 유리할 것 같긴 했거든요.
응, 응, 응,
근데 저는 그 준비했던 게 여섯 컷만 준비해 왔었어요.
응, 응,
그래서 아 욕심 내지 말고 그냥 했던 거 여섯 컷 그려야겠다 해서 여섯 컷을 그렸는데 여섯 컷이면 그 짧은 컷수 안에 완전 핵심적인 걸 보여줘야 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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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그 막 주인공이 밥을 먹다가 졸려가지고 잠들게 되는데 그 잠들게 되면서 꿈을 꾸면서 그 사람들이랑 자기 가족들이랑 되게 화기애애했던 그런 추억을 떠올리고 그러다가 이제 새벽에
응,
아, 그 방을 추웠던 그 완전 이렇게 막 서리 있는 그 방을 그렸었어요. 되게 추운 방을 그렸다가 이 주인공이 그 잠들고 나서 이 가족들 추억을 떠올리고 나서 이 방의 온도가 이게 올라가는 이 주인공이 이제 이불을 이렇게 던지는 그런 걸 그렸거든요.
음, 음, 음. 아, 너의 생각을 넣은 거네.
네.
음,
그냥 딱 완전 그 짧은 코스 안에 그냥 교수님이 딱 봐도 이건 어떤 이야기인지 알게끔 쉽게 전달을 하려고 했었어요.
음, 음. 면접에서는 어떤 걸 물어봤나요?
면접에서는 처음에 지원 동기 먼저 물어보고 그 지원 동기를 물어볼 때 제가 조금 횡, 횡설수설 말했었거든요.
음, 음,
그 막 제가 사례도 언급을 했었어요.
음,
어떤 그 미디어, 소셜 미디어를 보고 되게 흥미가 있었다.
음,
그러니까 되게 뒤죽박죽 얘기하긴 했는데 제가 엄청 이렇게 막 호기심이 많은 학생이다라는 걸 많이 이렇게 어필하려고 했어요.
음, 음,
되게 눈 초롱초롱하게 뜨면서 그래서 그렇게 말 전달하고 또 교수님이 어, 툴 독학했냐, 뭐 삼, 삼 년제 나왔어요?
음, 음, 음,
뭐 사 년제 나왔어요? 이런 거 물어보고
음, 음, 음.
그랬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준비한 대로 면접 답안을 내가 하란 대로 똑같이 했어?
네.
음. 그럼 거기서 킥은 뭐였던 것 같아? 면접.
거기서의 킥은 근데 제가 서론을 진짜 길게 말하긴 했어가지고
음,
중간에 시간이 부족해서 교수님 마지막에 기회를 주셨었거든요.
음, 어,
어떤 영상 분야를 하고 싶냐. 그래서 막 브이에프엑스랑 뭐 스토리텔링 융합할 수 있는 그런 걸 얘기했었는데 그 브이에프엑스가 그 제가 앞에 서론에서 말했던 사례랑 연결되는 거였거든요.
음,
그 브이에프엑스가.
음, 음, 음,
그래서 이 학생이 하고 싶은 걸 뭔가 일관적이게 대답을 해서 붙었나 싶기도 하고.
음,
아, 근데 이거 포트폴리오랑 실기 때문에 붙은 것 같긴 해요.
음,
면접은 솔직히 기대 안 해가지고
음, 음, 음.
쌤들의 도움이 정말 컸습니다.